형들, 이 바닥에선 절대 공개 안 해. 정보는 곧 돈이니까. 근데 한 기업이 그걸 깨버렸어. 글렌코어라는 괴물이지. 원자재 중개 업계의 대표 주자였고 극단적인 비밀주의로 유명했는데 갑자기 런던 증시에 상장해버림. 왜 그런 미친 선택을 했냐고? 배경을 보자. 구십 년대 들어 중개업체들 입지가 줄어들어 광산 기업들이 덩치 키우고 협상력도 세져서 중개업체는 갈수록 설 자리가 없었거든. 구십칠 년 아시아 외환위기, 구십팔 년 러시아 모라토리엄 직격탄 맞은 것도 얘네였고, 이때 글렌코어는 방향을 바꿔서 직접 광산을 인수하기 시작했어. 캐기도 하고 팔기도 하는 구조로. 그러다 중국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원자재 가격이 폭등해버리지. 문제는 자금. 광산 사려면 돈이 천문학적으로 드는 상황. 채권, 사모펀드 부족했어. 그래서 글렌코어는 결단을 내림. 정보를 다 공개하더라도 아이피오를 하겠다고. 이게 단순한 돈 문제였을까? 아니, 정보 환경 자체가 바뀌고 있었거든. 비밀로 움직이던 시대는 끝났어. SNS, 데이터, 속도. 예전 방식으론 생존 자체가 힘들어진 거야. 자회사 엑스트라타 정리도 맞물리면서 상장은 필연이 됐고, 결국 글렌코어는 비밀주의를 내려놓고 공개를 택했어. 생존을 위해서, 더 큰 성장을 위해서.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패러다임 자체를 바꾼 사건이야. 과거의 전략이 지금도 통할까? 이 질문, 글렌코어는 이미 답을 보여줬다는 거 잘 알아두자고. 급등남 지금 바로 구독하고 같이 급등하자.